이렇게 또 한 번의 봄비가 지나갑니다. 목요일 하늘은 구름이 많고요. 일부 지역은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기온도 조금 내려갑니다. 부산의 아침 최저기온은 11도, 낮 최고기온은 20도까지 예상됩니다. 외출하실 때 겉옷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전해상에는 풍랑 예비특보가 발표되어 있습니다. 너울에 주의하셔야겠고요. 해안가 주변에 피해가 없도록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목요일의 바다정보 시작합니다. 물때는 대조기의 막바지에 이르렀는데요. 소조기에 들기 전까지 해수면이 높고 물의 흐름도 빠르겠습니다. 고조정보는 목포와 안산 알아봅니다. 목포의 최고 수위는 04시 19분에 449cm까지 예상되고요. 안산은 06시 34분에 804cm까지 해수면이 오르겠습니다. 09시 기준 수온과 파고입니다. 수온은 수요일보다 비슷하거나 약간 내려가겠습니다. 낮은 곳은 황해에서 9도를 보이고요. 가장 높은 곳은 제주에서 18도가 예상됩니다. 파고 살펴봅니다. 풍랑 예비특보가 발표된 만큼 파도가 높은 모습입니다. 동해 먼바다에서 2.9m까지 높게 일겠고요. 비교적 낮은 황해와 남해도 1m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조류 살펴볼까요? 인천 석모수도 알아봅니다. 석모도에는 소원을 이루어준다는 눈썹바위가 유명하죠. 석모수도의 물결은 동북동 방향으로 흐르고요. 속도는 3.4노트가 예상됩니다. 이어서 항만 해양지수입니다. 목요일 해황이 좋지 않은 만큼 인천항은 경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조류나 바람, 파고 등으로 선박의 이동에 영향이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항행 경보 전해드립니다. 진해만 잠도 부근에서 5월 3일 정오부터 5월 4일 18시까지 해상 사격훈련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주변을 항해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정보였습니다.